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돌아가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이는 엎드러져 들으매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섰더라. 사울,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더라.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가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너희들도 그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에 대하여 얼마나 내가 그에게 보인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사울이 일어나 시내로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각 회당에서 예수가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 Discipleship이라고 하는 제자도입니다. 우리가 지금 네 번째 주 동안 어, 하고 있는 것이 우리 잔디교회 이니셜 J A N D I라고 하는 이니셜로 되어 있는 우리 잔디교회 교회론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는데 네 번째 말씀입니다. 그래서 잔디의 D가 되겠고 다음 주는 I가 incarnation 해서 하는 마지막이 되겠는데 오늘은 그 D에 해당되는 제자도, discipleship이라고 하는 제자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그리스도인의 이 땅에서의 사명은 우리가 계속 J A N, 잔, D, 오늘 D니까 J A N, 잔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었듯이 또 다른 예수로 이 땅에 영원한 임마누엘을 실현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이 땅에서의 사명입니다. 어, 이 그러한 사명에 있는 우리는 예수님을 스승으로 삼고 그와 똑같은 삶을 살아야 하는 제자인 것이죠. 여러분, 제자가 스승과 같을까요? 그렇지 않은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스승을 뛰어넘어서 청출어람이라고 할 만큼 스승을 뛰어넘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 스승과 제자라고 하는 이 구도 속에 있다면 제자가 스승을 뛰어넘는 일은 거의 없고 또 그 말 자체는 제자는 아직 스승이 되지 못했다, 이 말이 포함되어 있는 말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우리는 아직 예수가 아닙니다. 우리가 또 다른 예수가 목표고 그런 예수님, 우리가 믿는 예수님, 삼위일체 중에 제이 위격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예수님을 우리가 스승으로 삼는 우리인데 우리는 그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 우리들의 J, 잔디의 J의 가장 핵심 목표이지만 우리는 여전히 그 예수에 이르지 못한, 우리가 신학적으로는 이것이 하나님 나라 가서야 이루어진다. 우리는 성화의 삶을 살고 있지만 그 영화, 언제나 또 다른 예수로 살아가는 그 삶은 영화 하나님 나라 가서야만 그제서 이루어진다라고 뭐 칼빈도 말하고 많은 신학자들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튼 우리는 그 과정 중에, 그러니까 아직 스승으로 삼, 스승으로 예수로 목표를 삼고 있지만 아직 스승, 예수가 되지 않은 우리들인 것이죠. 우리는 예수가 되는 과정 중에 있는 겁니다. 이러한 제자들에게 허용된 것이라고 하는 것은 과정입니다.
이제 곧 스승인 예수님의 용납이 전제되며 사랑의 용납으로 부단한 시도함을 기본으로 하는 것이 바로 제자인 것이지요. 어, 스승이 든든하게 버티고 있으면 제자가 그 어떤 것을 하더라도 스승은 다 받아낼 수 있고 그것들을 다 어떻게 합니까? 용납해 주시는 분이 스승인 것이죠. 어, 스승이 무섭거나 스승에 대한 목표가 너무 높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아무 과정도 밟고 있지 않거나 시도하지 않은 제자는 음, 내침 받게 되는 제자, 더 이상 너는 내 제자가 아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여튼 우리는 그 제자로서 허용된 과정, 그 과정은 끊임없이 시도하는 과정, 그리고 우리가 그 과정 속에 끊임없이 시도할 때 스승은 이거, 이것을 용납하고 받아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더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함께 스승에게, 스승과 같이 이르기까지, 스승의 반열에 다시 오를, 오를 때까지, 스승의 뒤를 이어서 또 그 스승의 역할을 할 때까지 스승은 용납해 주시는 그것이 바로 스승과 제자라고 하는 그 구도 속에 있는 겁니다. 예수가 되고자 하는 생각과 삶에서 맞닥뜨리는 한계, 괜찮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예수가 되고자 하는 데 있어서 오는 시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주머니에 돈이 없는데 다른 분들을 향해서 없는 돈까지도 함께 나누는 그러한 시도들, 다른 친구들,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막 욕을 하고 핍박을 하고 막 이상한 말을 해도 그것을 참아내는 시도들, 이와 같은 등등의 시도들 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매일 실패하지 않습니까? 뭐 우리가 집에서 마찬가지로 나 사랑 참 좋은 아빠가 돼야지, 좋은 안, 안, 나, 나, 남편이 돼야지 이야기를 하지만 버럭버럭 화를 내고 내 고집 세우고 하는 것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죠. 하지만 그렇게 시도할 때 오는 실패감들이, 아이고 나는 엉망이네, 나는 그럴 수 없네, 나는 아무것도 아니네, 이렇게 좌절 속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괜찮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요? 과정 중에 있습니다. 당장 결과를 내지 못하는 지금, 그리고 괜찮습니다. 영원한 임마누엘을 이 땅에 실현하고자 하는 목표가 분명하고 죄인인 내가 또 다른 예수가 되고자 하는 꿈이라면 무엇이든지 괜찮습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있고 그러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신앙의 목표가 바로 또 다른 예수가 되는 것인데, 그렇게 그러한 또 다른 예수가 되어 이 땅 가운데 영원한 임마누엘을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이 땅에 실현해 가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만 변질되지 않고 가지고 있다면 괜찮습니다. 또 실패해도 괜찮고 넘어져도 괜찮고 쓰러져도 괜찮습니다. 한 발 못 나가도 괜찮고 뒤로 물러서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마음이 흔들리시면, 흔들리면 안 되겠죠. 내가 또 다른 예수가 되어 이 땅에 영원한 임마누엘을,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 가야겠다라고 하는 그 분명한 목표 속에 내가 끊임없이 시도해내는 것들은 괜찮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우리의 스승이신 예수님은 다 용납하신다.
그래서 우리 잔디교회 공동체 그리스도인은 내가 또 다른 예수가 되어 영원한 임마누엘을 실현하도록 세워진 제자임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거기에 과정의 소중함을 늘 인식하고 다양하고도 분명한 꿈을 시도하기에 주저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게 넘어지고 실패하고 열매 없어 보여도 괜찮다라며 서로 격려하고 용납해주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바울을 보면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단계, 그것도 제자로의 삶을 막 시작하는 바울에게서 오늘의 주제인 제자도, 즉 과정과 용납과 시도가 잘 묻어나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바울의 삶을 보면 지금 바울이 거짓말로 회심, 회심한 척해서 그리스도인의 본거지를 알아내고 리더들을 색출하려는 스파이처럼 보입니다. 누가 압니까? 길가에 혼자 오다가 나, 나 예수님 만났어 해가지고 어, 기독 그, 그, 그 당시 그리스도인 공동체에 들어와가지고 뭐 활동을 한다? 그걸 누가 알아요? 누가 믿어요? 혼자 그랬는데 증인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는 사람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모두에게 다 알려진 바도 아닌데 혼자 와가지고 내가 하나님 예수님을 만났어요라고 말하면 지금까지 해왔던 바울의 행적들이 있고 해온 짓거리들이 있는데 과연 그것을 누가 믿겠습니까? 일례로 지금 신천지가 누구 한 명이 들어와가지고 나가 이제 예배 드리고 같이 여러분 공동체가 되겠어요 라고 말하면 여러분 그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 교회에도 신천지가 우리 권사님 다음으로 마을 단위 많이 찾아왔었어요. 물론 저 밖에 문에 들어오지는 못했지만 와가지고 자기들도 같은 형제 교회라는 겁니다. 이제는 전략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교회라고 하는 스펙트럼이 길잖아요. 뭐 보수적인 교회, 자유로운 교회, 무슨 교회, 뭐, 뭐 교단도 뭐 장로교회, 감리교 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하나의 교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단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옛날에는 막 빼가려고 했다면 이제는 자기들도 그냥 교회 중에 하나의 교회로 인정해달라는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냥 얼핏 들으면 어 그럴 수 있지만 제가 그랬습니다. 언제 당신들을 아니 다른 말 당신이 아무 말 하지 말고 이만희가 티비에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내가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에 대해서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 교리적으로 다 이제 음, 버릴 것들을 다 버리고 내가 교조된 거 다 버리고 내가 음, 정통한 신학과 그 교회들과 교류할 수 있도록 내가 어, 발을 타겠다. 그렇게 티비에 나와가지고 공개적으로 한마디만 해라. 그러면 내가 당신들이 지금 우리 교회 함께 들어와서 예배드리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차도 마시고 대화도 하고 왜 안 하겠느냐.
여러분, 이 신천지가 그런 거 아무 없이 와가지고 덜컥 들어와가지고 나 당신들하고 이제 함께 형제가 된 사람입니다라고 하면 어떤 마음 들겠습니까? 지금 바울이 그러고 있는 겁니다. 어, 저 바울 지금 대제사장의 어떤 사주를 받고 특, 특별 임무를 받아가지고 몰래 잠입해서 우리를 고발하고 우리를 잡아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저 스파이 아니야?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나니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아나니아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바울을 용납하려고 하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뜯어 말렸겠습니까? 하지만 그들 또한 제자로서 바, 바울의 이 과정, 예수를 믿고 예수의 또 다른 예수가 되어져가는 이 과정을 용납하고 변화를 지지하는 삶을 시도해보고 있는 겁니다. 아나니아와 당시에 있던 그 교회에 있는 많은 구성원들이 그렇게 불안하고 참 그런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를 인정하고 바울이 또 다른 그리스도 예수가 되고자 하는 그 삶으로 돌이켰음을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과정 중에 있더라고. 그리고 바울이 그렇게 하려고 하는 그 삶을 용납함으로 또한 그 아나니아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요? 자신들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승윤아 그건 아니야. 어, 배는 까지지 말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을 또 한 번 더 시도해 보는 것을 바울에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 또한 어떻게 해야 합니까? 회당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으로 여기고 자신들 향해서 자기의 자신에 대해서 막 돌을 던지고 막 비난하고 저 드디어 우리를 배신했다라고 욕을 들어먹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도 그가 어떻게 해요? 그 과정을 회피하지 않고 그 자리에 가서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예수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기를 시도하고 있는 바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울은 힘을 더 얻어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 일들을 용납함으로 또 다른 예수로 살아가는 제자 되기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사도행전 구 장에 나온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의 의미는 스승인 예수님의 꿈, 곧 하나님 영원한 임마누엘을 이 땅에 실현해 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제자인 우리는 과정과 용납과 시도의 키워드를 가지고 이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이번 설에도 음, 저희 가정이 뭐 자랑이죠. 집에, 집에 이제 저희가 오남매인데요.
오남매가 모이고 엄마까지 있으면 어, 권사가, 권사가 네 명, 안수집사가 두 명, 장로 한 명, 감리교회 권사, 남자 권사인데 한 명, 그리고 목사 한 명, 이렇게 막 집안이 온통 그런 집안입니다. 그리고 누구는 합동측이고 누구는 통합측이고 누구는 감리교고 뭐 음, 누가 보기엔 초교파적으로 모여있는, 게다가 사십 대, 오십 대 교회에서 다들 핵심적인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 가정이 모이면 그렇게 사람들이 막 다 모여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바로 오늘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교회 안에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서 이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내기가 참 쉽지 않다. 또한 이것 교회에서는 이것 이 교회 공동 이 공동체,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공동체 사람들을 어떻게 함께 묶어내고 함께 이끌어갈까를 고민하는데 참 쉽지 않더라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비단 뭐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다 경험하게 되는, 되는 것이라고. 특히 뭐 교회 조직을 관리하고 있는 목사나 장로들을 보게 되면 잘, 되, 잘 되는 사람들만 이렇게 묶어가지고 교회가 참 잘 되게 보이는 그런 욕심, 마음도 있고, 또 그러한 사람들이 잘 안 되는, 잘 이끌어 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잘 이끌어 가기를, 선도해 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조직, 교회 조직을, 공동체를 운영하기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러는 동안에 또 더 잘 안 되는 사람, 잘 끌려가지 않고 믿음 안에 다 들어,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은 또 이런 마음을 먹죠. 왜, 나, 왜 나를 무시하지? 우리들은 왜 이렇게 소외당할까? 이러한 불편한 마음을 가지면서 불만을 토로하기도 하고 교회를 떠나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교회 내의 구성원들을 구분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서 모두 동일한 한계들을 드러냅니다. 음, 다 어떻게 구분해도, 이런 연령층으로 구분해도, 아니면 취미생활로 구분을 해도, 아니면 지역으로 구분을 해도 이러한 위기들과 이러한 한계들은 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다 다양한 사람들이고 저마다의 삶이 다 다르고 형편과 상황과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또한 예수님을 만난 그, 그 이유와 예수님을 만, 어떻게 만났는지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하나의 모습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교회가 시끌시끌해지기도 하고 파행을 겪게 되는 일들이 음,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 참, 참 많이, 아주 많이, 어, 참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아니면 교회 내에 어떤 약자들, 음, 교회 내에도 참 약자, 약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크지만 어, 교회 학교 아이들이 약자일 수도 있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약자일 수도 있고, 신앙이 약한 사람들이 약자일 수도 있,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모든 프로그램들은 신앙 좋은 사람들에 의해서 굴러가고 이게 만들어지고 하다 보니까 하여간 그런 부분들을 통하여 교회 재정을 충당해야 하니까 뭐 그렇게 어떤 약자들이 생겨서 그 약자들은 소외당하고 불공정을 감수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여튼 근데 이러한 모든 교회의 모습들은 우리가 알듯이 천국의 모습은 아닌 것이죠. 그리고 실상은 목사도 그 어떤 직분자들도 신앙의 연차가 많든 적든 모두 완벽한 신앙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예수가 아니고 죄인이자 예수가 되어가는 과정 중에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그 사람의 상황과 처지, 과정과 결과를 이해하고 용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에 서 있는 저라고 해서 여러분 괜찮아 보입니까? 아직 멀었습니다. 어, 저도 매일 예배 전에 앞에 앉아서 우리가 사죄의 기도 개인적으로 드릴 때에도 매일마다 똑같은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죠. 어, 지난주에 기도했던 것 똑같은 기도가 거의 뭐 팔, 구십 퍼센트가 됩니다. 똑같이, 똑같이 죄인의 삶을 살아가는 인간이고 똑같이 이 성격 하나 못 이겨서 어, 매일매일이 허덕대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 일수인 그러한 인간인 것이죠. 또 말만 번드르르 해서, 어, 번드르르 하지도 않나요? <laughs> 말만 그렇게 해서, 네. 근데 네가 결국에 한 게 뭐지? 결과 없는 삶을 살기도 하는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에 대해서 많은 기대를 내려놓으십시오. 저 또한 과정 중에 있는 사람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또한 잔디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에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대단한 그리스도인이 되거나 저를 통해서 뭐 교회가 막, 막 부흥이 되거나 재정이 막 뻥튀기가 되거나 막 이런 것들을 전혀 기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죄인이고 저 또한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은 죄인이고 그 죄와 일상 속에서 치열하게 싸우다가 허덕허덕허덕 하다가 이 자리에 와서 어떠한 에너지나 어떠한 힘이 있겠습니까? 여튼 그런 가운, 가정 가운데 꾸역꾸역 한 발 한 발 정말 말 그대로 사명, 사, 목숨을 다해서 어렵게 한 발 내딛고 있는 믿음을 향해 또 다른 예수가 되기 위하여 한 발 내딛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믿고 용납하고 있습니다. 과정 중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신뢰, 지지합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우리 잔디교회가 아까 말했던 교회의 모습이나 목사의 모습이나 성도의 모습이나 모두가 다 과정 중에 있습니다. 때로는 말도 못할 수도 있고 설교를 한번 죽쓸 수도 있고요. 성도들이 때로는 말도 안 하고 헌금도 안 할 수도 있고 막 이럴 수도 있으나 여러분 다 용납할 수 있습니다.
그냥 모든 것이 다 괜찮아, 네 마음대로 해가 아니라 아까 말한 전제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수로 이 땅 가운데 영원한 임마누엘을 이뤄가고자 하는 그 꿈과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 꿈을 어떻게 하든 이루, 이루고자 한번 애써보는 그 과정 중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용납할 수 있다. 잔디교회는 그와 같은 것들을 다 용납하고 이해하고 때로는 넘어진 사람을 격려하고 함께 일어서, 일어서 줄 수 있는, 혹은 그런 사람들이 걸음, 그러한 분들의 걸음걸이에 맞춰서 한 발 더 뛰게 가더라도 함께 머물러 서, 서줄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려고 합니다. 그냥 뭐 교회 막 잘 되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저 관심이 없습니다. 엄마는 맨날 그래요. 왜 성도들 좀 왔냐? 아니, 엄마 한 명도 안 왔어요. 네, 사람 채워지는 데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음, 물론 앞에 목사니까 채워지면 좋긴 하더라고요. 한 번씩 몇몇 분 와가지고 더 한번 예배 드리면 기분은 좋아요. 권사님 오셔가지고 제가 막 되게 흥분돼 있습니다. 근데 너무 좋은데, 근데 그게 어, 그게 아닙니다. 교회의 모습이, 하나님 세우신 교회의 모습을 실현해 가는 것이 잔디교회의 목표이고 저의 목표인 것이지 사람을 저 자리에 앉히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봤습니다. 기존에 있는 많은 교회 그 자리에 앉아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예수를 위한 삶을 살지 못하고 오히려 오로지 자신의 기도 제목만 관철시키고자 액땜하듯이 앉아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한 교회를 가리켜서 천국의 모습이 이루어진 교회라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고 싶습니다. 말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잔디교회만큼은 그런 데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예, 또 다른 예수가 되고자 하는 그 꿈을 실현해가는 그런 장으로서의 잔디교회를 함께 꾸려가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도 우리 잔디교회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와서 무엇을 기대합니까? 계단이 좀 높다 해서 여러분 불편하십니까? 그렇다고 해서 엘리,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 놓을 수 없어요. 네, 조금 더 건강한 무릎을 가지시길 바라고요. 또 예배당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그래도 감사하게 권사님이 참 아늑하고 좋아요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위안이 되지만, 네, 이렇습니다. 뭐, 네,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없는 것, 할 일이 없는 것, 여러분 우리가 이 일에 함께 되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잔디교회도 과정 중에 있고 이러한 과정을 즐기시기를 바라고 또한 잘 넘어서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좋은 시도들을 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가 앞서 나눈 J, J가 뭐지?
Jesus, 또 다른 예수가 되는 것. A가 뭐죠? Atonement, 속죄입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십자가와 예수님의 그 은혜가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며 살아가는 그 A. 그리고 N이 뭐죠? Natural Church라고 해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자꾸 걸리적 걸리적 거리는 그것까지 다 배제하는, 심지어는 목사와 교회까지도 배제하는, 교회가 나에게 하나님을 가-, 오히려 가로막는 장애물이다 그러면 그 교회까지도 배제하고 다이렉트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신앙을 가지고자 하는 것. 이러한 꿈들과 이러한 목표들을 가지고 잘 간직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내치실 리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의심하지 마십시오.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리며 확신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어, 이거는 교만이라고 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제게 주신 이와 같은 교회론과 이와 같은 목회관, 어, 저 잔디교회의 비전, 그리고 제게 주신 최상위에 있는 목사관이 어, 사람, 사람 냄새나는 목회이거든요. 이와 같은 것은 음, 그 누가 이상한 얘기를 해도 대항할 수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확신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라고 하는 확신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와 같은 것들 제이에이엔, 또 다른 예수가 되고자 하는 꿈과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내 현 주소를 제대로 알고 예수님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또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어떤 불순물을 다 제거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는 그러한 경건의 삶, 성화의 삶을 살고자 하는 그 사람은 하나님이 버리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버리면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는 온갖 죄인들로만 가득한 곳이 될 것이고 하나님이 절대 절대 버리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한 믿음 가운데 이 과정을 즐기고 용납하고 사랑하고 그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시도를 또 해가고 또 다른 예수가 되기 위한 시도를 매일매일 해가고 실패하고 돌아오십시오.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기에서 안식을 얻고 다시 나아가 또 시도하고 또 실패하고 또 오십시오. 그러한 곳이 교회고 잔디교회는 그러한 분들을 용납하고자, 그러한 분들을 용납해 가는 마음이 더 크게 하고자 함께 과정 중에 또 시도를 하고 함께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당부하는 것은 교회가, 교회 공동체가 이런 꿈을 시, 이루고자 시도하는 그 자리에 여러분 꼭 함께 해 주십시오. 그냥 어, 교회에서 하는 일이니까 두 번째, 세 번째로 밀어놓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꿈을 이뤄가는 그러한 시도를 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그 사진, 사진 속에 여러분들의 얼굴이 꼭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마음을 쏟으면 예수님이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으로 우리를 세워가게 될 것입니다. 옆에 앞에 있는 분들을 한번 바라보시겠습니다. 어, 함께 바라보면서 음, 예수님을 닮은 사랑으로 당신의 어떤 모습이든 용납하겠습니다. 깁니까? 예수님의 사랑으로 당신의 어떤 모습이든 용납하겠습니다. 함께 어, 서로에게, 서로에게 고백할까요? 시작! 예수님의 사랑으로 당신의 어떤 모습까지도 용납하겠습니다. 한 번 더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꿈을 시도해 갑시다. 시작.
하나님의 꿈을 시도해 갑시다.
아멘.